내가 여객 터미널에 오다니.
장이 있었어.
아하. 약간 엄청 크네.
옷이 이거밖에 없어서.
이등승? 아니, 못 봤어. 오, 여기 되게 좋은데? 문을 닫아놔서 그런데 되게 이쁘겠다.
그 정도 성공 아닌가요?
뷔페 가면은
짠! 만나서 반가워요.
아, 나 원샷 원샷.
흥하자.
아, 차가 좋아서 사이다라 음료라도
오, 맛있겠다.
사이다.
너무 많은 거 아니야?
감사합니다.
아, 이건 좀 섞였다.
괜찮아, 난 어리니까.
난 쌀만 남았어. 다들 아침 일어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, 대표님.
짠!
가방 치워. 두루두루 두루두루 쓸모가 있구나.
저거 덜어드릴게요. 걱정 마세요.
맛있겠다!
뭐야, 이것도 나눠.
그거 아닌가? 아,
된장국이.
저기 남자였고.
응. 뭘 말하는 거야?
그럼 뭐.
그냥 매운탕.
응. 되게 아기자기 귀엽네요, 골목길이. 길이 너무 귀엽다. 벽화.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굉장히 가파르다. <laughs> 나 벌써 힘든데. 아우, 더럽게 가파르네, 진짜. 아. 우와. 여기 약간 나무가 아바타 같아. 아, 난 못 가겠다. 아, 살려주세요. 아니, 가파도가 뭐 이렇게 높아. 아, 쉴 틈이 없네. 와, 이거 쉽지 않은데? 저 길이 험해서 좀 조심히 가볼게요. 이따 봐요. 우와, 오, 너무 예쁘다. 하늘의 천국 아닐까? 아이고. 저 인간들은 쉬지도 않나 봐. 아, 오, 시원하다. 오, 벗으니까 시원하다. 와, 천국이요?
와, 여기 진짜 예쁘다. 아, 근데 저기 또 언제 가냐? 가자! 가보자.
힘드신가요?
아, 이제 그만 올라가고 싶어. <laughs> 역시 힘든 만큼 이쁘네. 다리가 멈춰진다. 아무렇지도 않은걸? 아, 여기 진짜 말도 안 돼, 언니. 우와. 와, 미쳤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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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리 저기까지 언제 가, 언니? 저 사람 저기 갔는데?
우리 못 가. <laughs> 죠니 빨리 와.
아, 아니, 빨리 못 가.
죠니 손 흔들어줘.
말도 바보야. 저 원래 오늘 올레길을 정상적으로 완주한 게 아니라서 한 번 더 오려고 했는데 두 번 못 와요. <laughs> 원래 예쁜 풍경 많이 보고 더는 못 오겠다. 아, 예쁘긴 한데 예쁘긴 하거든요. Oh my God. 너무 멋있다. 멋있고 개 힘들고 멋있고 개 힘들고 죽겠네 진짜. 무서웠다.
아, 잠시만. 잠깐만. <laughs> 아, 여기에요? 아, 끝났다, 끝났다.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가고 싶다. 너무 예쁜데 집에 가고 싶어. 너무 무서웠다.
잘생겼다. 뒤에 어머, 고양이.
응? 응? 너 눈이 신기하구나. 예뻐, 예뻐. 너도 예쁘고. 너도 예뻐.
앉아.
근데 저 붕어빵 왜 저렇게 적어놨을까? 뭘 <laughs> 유도했을까?
망어.
아, 빵으붕. 이거 먹어도 돼요? 롯데샌드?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오뎅 국물이랑 먹어보긴 처음인데. <laughs> 잘 모르겠지만 맛있어요.
어때요, 좋아? 단짠 단짠?
단짠.
응.
이제 계단짠.
안 추워?
좋아.
왜
밥 먹으면 맛있게 먹으려고. 맛있다.
붕어빵 2개 먹게 됐어요.
<laughs> 맛있어서.
<laughs> 인생 붕어빵.
맛있다. 아, 진짜 맛있네.
감사합니다.
좀 맛있? 오, 제주도 아닌 것 같아. 통영 거제 약간 요런 느낌인데? 이 섬이 많이 보여서 그런가 봐요.
신기하다.
저기도 지금 추자도인 거죠?
응.
저기가 하추자도. 그러니까 약간 다도해 같은 느낌이 있네.
이 다리를 건너면
상추자.
저기로 가면 상추자도래요. 우차, 와, 저기 개 이쁘다.
가보자 가야지.